우선 감독님, 배우님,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먼저 부탁드릴게요. 장률 감독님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장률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짧고 굵은 인사해 주셨고요. 문숙 배우님.
안녕하세요. 문숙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소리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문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해일 배우님.
예, 안녕하세요. 박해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이 작품 군산 거위를 노래하다 같은 경우에는 장률 감독님의 도시연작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감독님 눈에 포착이 되면 우리가 알던 도시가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우선 장률 감독님께 먼저 여쭤볼게요. 이 작품 구상하시게 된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었다고 들었는데 왜 군산인지 그리고 왜 거위를 노래하다인지 제목 얘기 먼저 좀 들려주시죠.
예, 그 군산이란 그 공간은 좀 부드럽습니다. 예, 거기 가면 뭐 사랑도 이루어질 것 같고, 그래서 뭐 배우님들 모시고 그 사랑의 마음으로 한번 군산에 가봤습니다.
네, 사랑의 마음으로 가보셨다고 하셨는데 세 배우님께 여쭤볼게요. 우선 각 배우님들 캐릭터 인물에 대한 소개를 좀 같이 해주시면서 군산에서 어떤 사랑을 하는 <laughs> 인물들인지 좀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숙 배우님부터 예, 소개.
저는 각지를 떠돌아다니다가 군산에서 이제 마침내 눌러 앉아서 음식점을 하는 그 사람입니다. 근데 과거가 좀 있는 어떤 그런 역할이었습니다.
네, 그 이름이 굉장히 아름다운 이름이잖아요. 캐릭터 이름이.
네, 백화라고 불렀죠.
예, 백화라는 인물 연기하셨고요.
네.
우리 문소리 배우님께서 애타게 이모를 부르셨던 <laughs> 그런 캐릭터이기도 한데요. 문소리 배우님도 인물에 대한 소개와 영화 이야기 좀 들려주세요.
네, 저는 극중에서 송현이고요. 사랑에 대한 상처가 많은 사람인데 무언가 회복되고 또 다른 사랑을 꿈꾸지만 늘 또 아시다시피 그렇게 <laughs> 아름답지만은 않은 게 사랑이잖아요. 또 네, 그렇지만 많은 상처를 껴안고 또 씩씩하게 살아갈 것만 같은 그런 인물이고요.
네. 네.
감독님은 늘 사랑 이야기라고 말씀을 하셔서 관객 여러분께서 굉장히 멜랑콜리하거나 로맨틱한 사랑을 예상하지는 않으시죠?
네. 네.
저희 영화에서. <laughs> 네, 예전에 오아시스란 영화 찍었을 때도 이창동 감독님께서 본인이 굉장히 멜로 드라마를 찍었다고 말씀하셨을 때 네, 관객들한테 조금 죄송했던 기억이 나는데 저희 군산에서의 사랑이 네, 굉장히 한마디로 정의될 수 없는 복잡다단한 사랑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영화를 통해서 어떤 사랑인지 여러분께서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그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 복잡 다단한 사랑의 얼굴을 문소리 배우이기 때문에 또 그 다양한 얼굴이 보여지는 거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박해일 배우님 캐릭터도 굉장히 독특하죠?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맡은 캐릭터는 윤영이라는 캐릭터인데요. 한때는 좀 시를 써보려고 했던 적이 있었다가 쭉 백수인 역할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좋아하는 문소리 선배님이 맡은 송연과 군산에 내려가게 되거든요. 잠시 여행을 가게 되는데 거기서 벌어지는 잔잔하지만 꿈틀대는 어떤 미묘한 감정들, 또 군산에서의 또 어떤 시간의 흔적들, 그런 사연들, 또 문숙 선생님께서 맡으신 어떤 캐릭터들 만나게 되는 그런 느낌들을 아마 같이 만들었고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네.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사실 밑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이 작품의 장르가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장률 감독님이라는 것이 이 작품의 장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감독님, 이 작품 그 감독님의 세계 안으로 배우들을 데리고 오실 때 되게 좀 많은 생각들을 하실 것 같은데요. 여기 계신 세 분의 배우의 어떤 부분들을 보고 감독님의 세계로 이번에 좀 초청을 하셨는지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해일 씨와 저 소리 씨는 뭐 오랫동안 잘 알고 지냈습니다. 뭐 친구처럼 지내고 그래서 그 연기나 평소의 그 모습들 너무 좋았고, 그리고 계속 궁금하고 뭐 또 안에 또 뭐 있는가? 그리고 문숙 선배님은 제 팬입니다.
네. 아.
예, 그 삼포 가는 길 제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래서 꼭 한번 모시고 싶다. 근데 이번에 같이 촬영해 보니까 너무 좋으시고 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아. 네. 박해일 배우님은 뭐 데리고 전국 팔도를 유랑하시겠다는 선언도 하셨다고 하시던데요.
음.
어떠셨어요? 박해일 배우님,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감독님?
아, 제가요?
<laughs> 아니 감독님께 여쭤보긴 했는데 박해일 배우님께서 혹시 대답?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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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님의 얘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
아, 네.
뭐 박해일은 좋지요.
<laughs> 그냥 좋으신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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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같이 뭐 많이 다니고 싶습니다.
아, true love네요. 이유가 없이 그냥 좋은 사랑이 <laughs> 진짜 사랑이라고 하던데.
제가 옆에서 보기에는 두 분의 걷는 속도나 말하는 속도가 굉장히 비슷해요.
네.
그래서 아마 여행 메이트로 굉장히 두 분이 잘 맞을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아, <laughs> 네. 박해일 배우님은 장률 감독님 어떤 화답을 주셔야죠, 이제.
예, 감독님을 만나뵌 지는 한 5년 됐습니다. 그 5년 동안에 그 감독님과의 많은 얘기들을 나누고 또 기회가 돼서 작품을 한 3작품 정도 작업을 하면서 느낀 건 감독님을 통해서 이렇게 멋진 배우분들도 만나는 계기들을 갖고 또 속 깊은 얘기를 통해서 작품에서 이렇게 연기를 하는 것 자체를 만들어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사실은 뭐 장률 감독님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보시면 아시잖아요. 영화가 굉장히 재미있어요. 이번 영화도 사실 굉장히 재미있거든요. 뭐 코미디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색깔이 다르지만 그래도 굉장히 재미있는 영화이자 독특한 영화인데 배우님들이 연기하시기에는 어땠을까라는 궁금증이 들긴 했습니다. 영화를 관객이 보는 입장에서는 시나리오를 받으셨을 때부터 아, 굉장히 매력적이다, 이 인물을 이렇게 보여주는 게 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거든요. 문소리 배우님께 여쭤볼게요. 영화의 제목이 굉장히 오묘한 지점에 뜨잖아요. 영화가 앞뒤로 좀 다른데.
네, 그건 뭐 나중에 이제 결정하신 거였고, 저는 이제 처음 시나리오를 받았을 때는 굉장히 장률 감독님 영화에 나왔던 다른 인물들보다 더 문제적 <laughs> 인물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흥미로웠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글쎄요. 그런데 이제 감독님과의 작업 과정을 보면 시나리오가 전부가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의 출발일 뿐이고, 예, 그것을 출발로 여행을 떠나면 그 안에서 더 많은 것들을 계속 탐구하고 계속 찾아내시고 또 계속 펼쳐내시기 때문에 그런 걸 지켜보는 과정이, 예, 굉장히 훨씬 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시나리오를 처음 봤을 때보다.
네. 박해일 배우님은 어떠셨어요? 연기하시면서 이번 영화 속에서.
매번 제가 감독님과 연기를 할 때마다 많은 생각을 하고 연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때그때 느끼는 대로 상황에 좀 그 현장 분위기를 잘 느껴가면서 해도 감독님께서 잘 잡아주시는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이 재미있게 잘 군산에서 촬영을 마친 것 같습니다.
네. 네. 문숙 배우님은 이번에 저는 영화를 보면서 거울에 비친 모습이 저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 촬영 에피소드 중에 좀 재밌는 얘기 있으시면 들려주세요.
제가 거울에 비쳤어요?
아, 네, 감독님. 아, 우리 배우님 아직 못 보셨거든요, 영화.
<laughs> 근데 거울에 비치면 다 이뻐요. <laughs>
<laughs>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감독님 그 대본하고 와 현장에서의 분위기가 많이 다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현장에서 감독님이 그때그때 그 대본대로 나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나에 맞추어서 대본을 가져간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연기하기가 아주 편리하고 쉬웠어요.
네.
그냥 내가 그냥 하면은 감독님이 거기다 맞춰가는 걸로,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뽑아낸다 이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촬영하는데 굉장히 어렵지 않았고 굉장히 순했어요. 순하고 잘 현장이 돌아가고 굉장히 즐겁고 그랬습니다.
네. 감독님 궁금한데요. 이렇게 배우분들 연기하시는 걸 현장에서 보시면서 가장 사랑스럽고 예쁠 때 있으시잖아요. 아, 이 배우 너무너무 예쁘다, 너무너무 사랑스럽다 하시는 순간 있으실 것 같은데 세 배우를 현장에서 보셨을 때 그런 때가 언제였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근데 이렇게 한 사람을 좋아하면
네.
어떻게 봐도 다 좋습니다.
어떻게 봐도 다 예쁘셨어요?
네, 뭐 너무 연기를 잘하시는 분들이길래 거의 뭐 한 컷 한 컷이 그런 새로운 가능성을 제공하고, 네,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면 박해일 배우님과 문소리 배우님께 여쭤볼게요. 서로가 서로를 굉장히 여러 가지 시선으로 보셔야 되잖아요. 예쁘기도 했다가 서운하기도 했다가 밉기도 했다가 언제가 제일 예쁘셨어요? 서로가 서로의 눈에? 문소리 배우님? 박해일 배우님이 언제 제일 예쁘시던가요? 고민하시는군요.
저 한 5초만 생각해 볼게요.
네.
저 먼저 말씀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말씀해 주셔도 돼요.
저는 소리 선배님과 이제 긴 호흡으로 촬영한 건 처음이었는데요.
네.
너무 반가웠고 촬영을 준비할 때부터 지금까지 매번 사랑스럽습니다.
네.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문소리 배우님이 네.
답변이 되게 궁금한데요.
네, 그랬군요. <laughs> 그랬는데 그렇게 했어요, 나한테. <laughs> 아, 네. 근데 정말 <clears throat> 저는 친한 배우들이 이제 뭐 꽤 여럿 있지만 다 왜 친한가를 살펴보면 그 전에 작품을 같이 했기 때문에 친한 거예요.
네.
예, 한 작품을 같이 하면 이렇게 인연이 되고 많이 친분이 쌓이는데 사실 해일 배우랑 저는 장률 감독님의 필름 시대의 사랑을 같이 했는데 그거 타기 전부터도 그냥 대학로에서 연극 보다가 우연히 만나기도 하고 이래서 친한 사이였어요.
네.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친한 사이였는데 한 번도 작품 안에서 이렇게 회포를 풀지 못한 그런 아쉬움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군산에서 그 오래 묵혀뒀던 좀 기다렸던 만남을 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늘 너무 참 소중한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뭐 호흡을 맞추고 말고 할 것도 없었어요.
네. 회포를. 네. 네.
서로의 스타일을 너무 잘 알고 서로의 호흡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냥 굉장히 의지가 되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네. 박해일 배우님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영화 속에서 중국어를 굉장히 능숙하게 하시고 중국어를 시도하고, 네.
아, 네.
깜짝 놀랐어요.
해일 씨 중국어 할 때 진짜 멋있어요.
네. 아, 그래요?
장률 감독님도 중국어 할 때 되게 멋있어요. 아, 제가 외국어 하는 남자한테 약하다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두 분이 중국어 할 때 음색이 굉장히 듣기가 좋아요.
네.
谢谢, 谢谢,
<laughs> 혹시 기억나시는 중국어 대사 있으세요?
谢谢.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관객 입장에서 두 분의 이렇게 어떻게 밀당 연기라고 해야 되나요? 밀당 멜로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그 두 분의 어떤 격정적인 순간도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 그 격정적인 순간이 기대보다는 되게 귀여워서 <laughs> 한편으로는 각 배우분들도 약간 영화를 찍으시면서 그런 어떤 기대를 하신 적은 없으신지. 문소리 배우님.
장률 감독님 영화를 찍으면서 뭐 격정적인 멜로를 기대한다는 건 좀, 네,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야죠.
네.
<laughs> 별로 기대하진 않았었고요.
네.
네, 뭐 다른 감독님이랑 다른 영화에서 또 하면 되니까.
아, 네.
네, 네.
아, 다음 영화를.
근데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다이나믹했어요. 장률 감독님 영화인데 이 군산이란 영화 촬영 현장은 그리고 내용도 그렇고, 네, 굉장히 좀 그 전에 정적인 영화들을 많이 정적인 템포에 그렇게 느껴지는 영화들을 많이 보여주셔서 이번에도 그렇지 않을까 했는데 제 예상보다는 훨씬 여러 가지 일들이
네. 네. 벌어지는.
벌어지는 이야기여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장률 감독님의 블록버스터라고 분명히 저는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시고 영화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정된 시간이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요. 배우님들부터 이 작품에 대한 자랑 하나씩 해주시고요. 관객분들에게 어떻게 다가갔으면 좋겠는지 뭐 기대 포인트 하나씩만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박해일 배우님부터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 예.
네.
<clears throat> 저희 영화의 시작이 그 군산으로 한 남녀가 여행을 잠깐 동안 떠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그 혼자든 둘이든 여럿이서 여행을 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익숙한 곳에서 이렇게 낯선 곳으로 갔을 때 느껴지는 부분들이 각자들 보는 시선들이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서 군산이라는 공간에서 느껴지는 어떤 느낌들을 가져가실 수도 있고 영화 속에서 나오는 각 캐릭터들의 어떤 모습들을 가만히 이렇게 보고 계시면 아마 각자가 티를 내진 않지만 각자가 가지고 있는 상처들이나 그런 부분들을 보듬어 드릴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개봉을 하면 오셔서 저희 영화 많이 보듬어 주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 문소리 배우님.
네, 저도 뭐 가끔 여행을 다녀보지만 여행 어디를 가느냐 공간도 굉장히 중요하죠. 장소. 그렇지만 누구랑 가느냐가 그 공간에 대한 느낌을 또 완전히 다르게 하기도 하더라고요. 다르게 느끼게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군산이라는 곳을 이렇게 좋은 여행 친구들과 다녀와서 너무나 특별한 기억으로 남아있고요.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군산을 여행해 보신다면 정말 색다른 여행이 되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극장에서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문숙 배우님.
어느 틈엔가 영화가 굉장히 폭력적이고 피를 봐야 되고 섹스도 강력한 섹스가 섞인 이런 영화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를 찍고 제가 느낀 거는 아직도 우리가 말하는 시네마라는 그런 영화의 장르가 아직도 장률 감독님이 고집을 하시고 찍는 분이시구나 그런 걸 느꼈습니다. 인간을 위주로 인간의 이야기를 인간적으로 다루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인간들만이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아주 섬세하고 작은 것일지라도 그게 이제 점점 사라져가고 아주 감각적으로 강한 것만 이제는 살아남지 않나 하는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잔잔한 인간의 이야기들이 저는 아직도 감동이 많이 오고 제가 좋아하는 영화입니다. 그래서 장률 감독님에게 큰 박수를 보내고 그 지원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 배우님들 너무 말씀 잘하셨고 저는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네.
谢谢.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장률 감독님, 그리고 문숙 배우님, 문소리 배우님, 그리고 박해일 배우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촬영 준비하느라고 잠시 장내 정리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작품을 보시면 아마 점점 조용히 빨려 들어가시다가 조각 난 퍼즐들이 맞춰지는 순간 쾌감을 얻게 되실 것 같아요. 네, 자 배우분, 감독님 이렇게 네 분 모이셔서 일단 정면부터 좀 더 붙어주시고요. 네, 앞쪽으로 와주시고요. 네, 네, 정면 카메라, 취재 카메라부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시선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관객분들 사진 찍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왼쪽 한 번만 봐주시겠습니다. 네, 프레스 카메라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배우분들 뒤로 도셔서 관객 여러분과 함께 찍는 컷 한 컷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뒤에서 손 많이 흔들어 주시면 예쁜 사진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봐주시고요. 고맙습니다. 네, 카메라 한번 정면 카메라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손 흔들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군산 거위를 노래하다의 장률 감독님, 그리고 문숙 배우님, 문소리 배우님, 박해일 배우님, 예, 야외 무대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